새로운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회원가입하고 우리반 클래스에 가입하는 방법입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클릭합니다. 온라인 클래스에 접속할 때는 항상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하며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이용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에서도 크롬 앱에서 온라인 클래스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주소창에 이비에스오씨 점 씨오 점 케이알을 입력합니다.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이용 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체크합니다. 필수라고 표시된 부분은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중복 확인을 클릭합니다. 사용 가능한 아이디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 확인에 위에 입력한 비밀번호를 똑같이 다시 한번 입력합니다. 이름을 입력합니다. 성별을 선택합니다. 생년월일을 입력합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보호자 동의 확인 방법에서 휴대폰을 선택하고 인증을 클릭합니다. 휴대폰 인증창에서 보호자 휴대폰의 통신사를 선택하고 동의에 체크합니다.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보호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보호자의 생년월일과 성별을 입력합니다. 보호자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화면에 표시된 보안 문자를 입력한 뒤 확인을 클릭합니다. 보호자의 휴대폰에 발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인증에 성공하였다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비에스 홈페이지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홈페이지 가기를 클릭합니다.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방금 전 가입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나의 학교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학생에 체크되었는지 확인합니다. 학교 찾기를 클릭하고 학교 이름을 검색합니다. 자신의 학교를 정확하게 선택합니다. 학년을 선택하고 반을 입력합니다. 번호를 입력합니다. 알림 수신 여부를 선택합니다. 에스엠에스 동의 여부를 선택합니다. 저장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다시 한번 로그인합니다. 소속 학교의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왼쪽 메뉴에서 우리 학교를 클릭하고 자신의 학년을 선택하고 전체를 클릭하면 클래스가 나타납니다. 우리 반 클래스를 찾아 클래스 가입을 클릭합니다. 다시 한번 자신의 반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선생님이 승인한 후에 다시 로그인하여 왼쪽 메뉴에서 내 클래스를 클릭하고 클래스 이름을 클릭하여 입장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에게 우리 반 클래스의 초대 링크를 받은 경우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로그인하고 초대 링크를 복사하여 주소창에 붙여넣기 하면 바로 우리 반 클래스에 가입됩니다.